여러분 안녕하세요. 농식품 Desk 안효진입니다. 오늘 농식품 Desk에서는 한 달에 한 번 만나보는 특별한 코너죠. 농식품 최초를 찾아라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이번 농식품 최초를 찾아라에서는 아시아 최초로 경기도에서 열린 세계 유기농 대회를 다녀왔습니다. 그 생생한 현장 속으로 함께 가시죠. 인산인해, 산해 진미, 흥미 증진. 아시아 최초로 우리나라에서 열린 세계 유기농 대회. 그 싱그러웠던 열흘간의 대장정이 지금 시작된다.
유기농 최고!
지난 구월 이십육일부터 시월 오일까지 열린 이천십일 세계 유기농 대회. 그중 한 건물 앞에는 유독 많은 외국인들이 눈에 띄었는데, 그들이 이렇게 한자리에 모인 이유는 바로 세계 유기농 대회 학술회의 때문. 이 기간 동안 그들은 유기화장품과 유기섬유 등 유기농과 관련된 다양한 정보를 공유했다. 하지만 무엇보다 이번 제십칠 차 유기농 대회가 품은 특별한 의미는 따로 있다는데,
이 세계 유기농 대회는 다 아시다시피 유기농 분야의 올림픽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삼 년에 한 번씩 대륙을 순회하면서 열리는 대회로서 아시아에서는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열리게 된 데 의의가 있고요. 지금 그 기후변화와 또 에프티에이, 식량위기, 또 일본 원전에서 나타난 식품 안전의 문제 등 이런 것들이 결국은 유기농을 통해서 해결할 수 있다라는 그런 사회적인 분위기도 갖고 있어서 시의적절하게 열렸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종전의 십육 차까지는 학술대회 중심이었습니다. 아, 그런데 우리 요번 십칠 차 대한민국의 경기도에서 열린 이번 대회는 학술대회와 우리 국민들이 좋아하시는 많은 행사가 함께 열리고 있다는 겁니다.
특히 많은 관람객들의 인기를 한몸에 받았던 장소, 유기농 박람회 현장. 과일이면 과일, 한우면 한우, 쌀과 채소, 거기에 우리 막걸리와 김치까지. 와, 금강산도 식후경이라고 했던가? 여기저기 한입 삼매경에 빠진 사람들. 하지만 우리만 유기농산물에 빠질 소냐? 외국인들도 우리 유기농산물의 매력에 푹 빠졌다.
하지만 박람회 현장은 그저 판매자와 소비자의 만남의 장 그 이상의 역할을 했다는데, 식물 재배용 엘이디를 활용해 다양한 채소를 기를 수 있는 가정용 수경 재배기를 개발한 업체. 이들에게는 이 시간이 친환경을 자랑하는 특별한 제품을 선보일 수 있는 기회가 됐고,
어, 중금속이나 농약에 오염되지 않은 어, 채소를 어, 자기가 직접 가정에서 어, 재배해서 먹을 수 있는 어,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한국에 정착한 새터민들에게는 새로운 소통의 장이 됐다.
여기는 우리가 새터민들이 직접 나와가지고 자기가 직접 생산한 농산물을 가지고 여기 와서 우리가 참가하는 그 장소죠. 그리고 우리가 생산한 이 물량을, 이 생산한 농산물을 직접 속에 선전하면 우리가 여기 와서 한국에 와가지고 새 생활을 여기 이제 새로 정착 생활을 하고 있는 걸 이렇게 알려주기 위해서 너무나.
이 밖에도 한국 전통의 장터를 현대식으로 재해석한 야외 부스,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 또 주제에 맞는 농축산물 행사인 지푸드쇼 등 골라보는 재미가 가득했던 세계 유기농 대회.
Um, it's been fantastic. I'm from Australia. Um, I'm an organic farmer in Australia, um, and it's been fantastic.
아, 요즘 애기 키우는 때 이렇게 먹는 거에 관해서 되게 관심이 많거든요. 근데 유기농이라고 해갖고서 왔는데 볼거리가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일단 먹는 거부터 시작해서 애기 입는 거, 그리고 이제 봄에 바르는 샤워 이런 것도 있더라고요. 뭐 달팽이로 만든 거? 뭐 이런 거. <laughs> 그래갖고서는 볼거리가 많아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애기가 지금 작았고 너무 안타까워요. 지금 다 보여주고 싶은데 같이. 예.
세계 유기농 대회 그 열흘간의 대장정은 이제 막을 내렸다. 하지만 앞으로도 유기농은 전 세계의 새로운 식량 자원으로 또 믿을 수 있는 안전제품으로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을 것이다.